상상해 보세요. 하루 생활비가 고작 1달러도 안 되는 곳에서 산다면 어떨까요? 그곳이 바로 부룬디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이자 지구상에서 가장 불운한 곳 중 하나죠. 부룬디 사람들은 미국인이 하루 만에 쓰는 돈, 혹은 스페인 사람이 일주일 만에 쓰는 돈으로 1년을 살아갑니다. 이곳에는 전기도, 인터넷도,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기본적인 편의시설도 없습니다. 하지만 부룬디는 서구 국가들이 누리는 안락함은 없더라도 세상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하고 매력적인 것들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부룬디가 세계의 주목과 존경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부룬디의 숨겨진 매력을 함께 찾아가 보겠습니다. 12번. 부룬디에서는 모든 일에 인내심이 필요하다. 부룬디에서 생활하거나 일하면서 맞닥뜨리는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는 이 나라만의 독특한 시간 문화에 적응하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정확성과 시간을 중시하는 사람이라면 이곳에서는 인내심을 단련해야 합니다. 비즈니스 미팅부터 사적인 약속까지 거의 모든 일정이 늦어집니다. 그것도 가끔이 아니라 상당히 자주 말이죠. 누군가가 지금 가는 중이에요 라고 말하더라도 실제로는 한두 시간은 더 기다려야 할 각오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예외적인 상황이 아니라 시간이 결코 서두르지 않는 이곳 문화의 일부입니다. 식당에 가도 5분만 기다려주세요 라는 말을 듣지만 실제로는 20분 이상 기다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룬디에서는 시간과 정시라는 개념이 비교적 낯섭니다. 일이 느리게 진행되는 이유가 생산성이 떨어져서가 아니라 사람들은 서두르기보다 차분히 그리고 꼼꼼하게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이런 속도가 익숙지 않은 사람들에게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선 마치 세상의 다른 지역과는 다른 시간대에 사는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지각이 무례하게 여겨질 수 있지만 부룬디에서는 지연이 거의 일상이며 모두가 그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11번. 손님이 항상 왕은 아니다. 보통 우리는 어떤 회사나 서비스에 전화를 걸어 물건을 주문하거나 대여 계약을 하면 몇 시간 안에 필요한 물건이 집이나 사무실 문 앞까지 배달되곤 합니다. 하지만 부룬디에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어떤 회사나 단체의 사업이나 돈을 가져다 주려면 모든 상황에서 전적으로 본인이 주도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처음에는 다소 혼란스럽고 때로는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티를 위해 식당 공간을 빌리고 싶다면 모든 서류와 계약서, 그리고 돈을 직접 가져가야 합니다. 거기에 더해 예약을 잡아야 하고 모든 일정은 공급자의 편의에 맞춰야 합니다. 만약 그들의 절차를 정확히 따르지 않거나 기분을 상하게 하면 돈을 지불할 준비가 되어 있어도 바로 거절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신속하고 편리한 서비스를 당연하게 여기는 선진국 사람들에게는 꽤나 낯설고 이해하기 힘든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부룬디의 카페에 가면 다소 난감한 상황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메뉴에 오렌지와 당근 주스가 있고 위장 문제로 오렌지를 마실 수 없다고 말해도 이들은 반드시 원래의 오렌지 당근 레시피를 고수합니다.
다른 과일로 바꾸거나 당근만 넣어달라는 요청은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만약 계속 요구하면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다른 곳을 가보라고 권할 것입니다. 부룬디에서는 고객 만족보다 절차와 원칙의 일관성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듯합니다. 설령 손님의 속이 불편하더라도 말이죠. 10번 바나나 맥주 문화. 부룬디에 오면 꼭 맛봐야 할 특별한 음료 중 하나가 바로 바나나 맥주입니다. 이곳에서 쌀만큼 흔하게 재배되는 바나나로 만든 독특한 발효주인데요. 만드는 과정은 잘 익은 달콤한 바나나를 으깨물과 섞어 발효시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 결과 달콤하면서도 은은한 알코올 향이 나는 음료가 탄생합니다. 흥미롭게도 일부 농촌 지역에서는 발효 속도를 높이기 위해 풀을 사용하는 전통적인 방법이 여전히 쓰이고 있는데, 이는 다른 곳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독특한 풍습입니다. 며칠간의 발효가 끝나면 뿌옇고 부드러운 바나나 맥주가 완성되며 한번 맛보면 잊기 힘든 특별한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바나나 맥주는 단순한 갈증 해소 음료가 아니라 부룬디 문화의 한 부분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나눌 때 함께 마시는 상징적인 음료이기도 하죠. 축제는 물론 평범한 대화 자리에서도 바나나 맥주가 빠지지 않습니다. 만약 부룬디를 방문할 기회가 있다면 현지인들과 함께 바나나 맥주를 마셔보시길 추천합니다. 한 모금 한 모금에서 사람과 자연이 어우러진 순박한 정서를 느낄 수 있으며 이곳만의 독특한 공동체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부룬디에서 살아가려면 바나나 맥주를 만드는 것뿐 아니라 바나나를 운반하는 과정에서도 대단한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부룬디의 주요 작물 중 하나인 바나나는 현대식 트럭이 아닌 수백 개의 바나나를 싣도록 개조된 자전거로 실려 나릅니다. 농부들은 험준한 언덕과 울퉁불퉁한 흙길을 따라 무거운 바나나 더미를 자전거에 싣고 이동합니다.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가족의 더 나은 삶을 위해 묵묵히 바나나를 나르는 모습은 부룬디 사람들의 끈기와 결의를 보여줍니다. 이 바나나 운반 자전거는 이제 부룬디의 상징이 되었으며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대표합니다. 이 모든 것은 비록 수많은 어려움 속에 살아가지만 부룬디 사람들이 여전히 삶에 대한 낙관과 희망을 잃지 않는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물질적으로는 부족할지라도 그들은 정신과 문화 면에서 누구보다 풍요로운 사람들입니다. 두 번, 보행자 우선 문화. 부룬디의 도로 사정은 현대적인 교통 시스템을 갖춘 나라와는 전혀 다른 독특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거리를 걷다 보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이 바로 신호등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지 사람들이 운전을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서로 양보하는 데 능숙하며 교통 흐름은 주로 서로에 대한 존중과 상대방이 어떤 행동을 할지 직감적으로 파악하는 능력에 의존합니다. 가끔은 재밌는 장면을 목격하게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사거리에서 두 대의 차량이 잠시 서로를 바라보다가 동시에 상대방에게 양보하려 해 뒤쪽에 차량이 줄줄이 멈춰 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경적 소리나 거친 말은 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운전자들은 미소를 지으며 조금만 기다립시다 라고 부드럽게 말하죠. 모든 것이 느리고 평화롭게 진행되는 듯한 분위기입니다. 서두름도 긴장감도 없습니다. 또 하나 눈에 띄는 점은 보행자에 대한 존중입니다. 걷는 것을 좋아해 부룬디 거리를 다니다 보면 뜻밖의 기분 좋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운전자가 멀리서 보행자를 발견하면 특별한 규정이 없어도 자연스럽게 속도를 줄이며 길을 내줍니다. 심지어 길을 건너기 전 양쪽을 확인하는 것을 깜빡해도 경적을 울리거나 화를 내기보다 다음에는 조심하세요, 이렇게 건너면 위험합니다 라고 친절하게 알려줍니다. 그럴 때면 잠시 미안한 마음이 들고 다음부터는 더 조심하게 되죠. 무엇보다 인상적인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부룬디에서는 보행자가 항상 우선이라는 점입니다. 운전자들은 결코 보행자를 앞질러 지나가지 않고 안전하게 건널 수 있을 때까지 묵묵히 기다립니다. 이는 보행이 마치 차량과의 전쟁처럼 느껴질 때도 있는 다른 나라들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8번. 싸움 없는 거리. 부룬디 거리에 처음 발을 디디면 한 무리의 젊은이들이 큰 소리로 외치며 서로를 밀치는 장면에 깜짝 놀랄 수 있습니다. 덩치 크고 건장한 이들이 럭비 경기처럼 서로에게 돌진하는 모습은 얼핏 보면 큰 싸움이 벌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만 가까이에서 보면 이것이 그저 장난 섞인 놀이임을 알게 됩니다. 서로를 밀치지만 해를 끼치지 않고 고함은 그저 게임을 더 흥미롭게 만드는 연기에 불과합니다. 흥미롭게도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표정이 심각해 보여도 실제로는 아무도 싸우고 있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나 끝났다 싶으면 그들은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흩어져 버립니다. 처음 이 문화를 접하는 사람이라면 조금 불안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이것은 부룬디 사람들의 친근함과 공동체 의식을 표현하는 하나의 놀이 방식입니다. 조금 더 오래 머물며 관찰해 보니 이런 행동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룬디에서는 절도나 폭행 같은 경범죄에 대한 법이 매우 엄격합니다. 법을 어기면 처벌이 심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분노를 억제하고 해를 끼치지 않는 방식으로 갈등을 해소하려 합니다. 어떠한 충돌도 심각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폭력 대신 평화를 유지하는 쪽을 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싸움은 사실 지역 청년들의 일종의 사회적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싸우는 대신 밀치고 고함을 지르며 스트레스를 풀고 남성다움을 표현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법적인 문제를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만약 이런 장면을 목격하게 된다면 성급하게 판단하지 말고 그저 현지 문화의 일부로 이해해 보세요.
상황을 알고 나면 훨씬 더 흥미롭게 느껴질 것입니다. 7번. 밤문화가 없는 나라. 부룬디에서는 선진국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 일상처럼 벌어집니다. 이곳을 방문하면 가장 먼저 느끼게 되는 것은 잦은 정전, 물 부족, 그리고 인터넷 부재입니다. 이런 현상은 외딴 시골뿐만 아니라 수도인 부줌부라, 현재의 기테가에서도 마찬가지로 나타납니다. 도시와 농촌의 생활에 큰 차이가 없는 것이죠. 오후 6시가 넘으면 마치 다른 세상으로 들어온 듯 도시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모든 활동이 멈추고 불빛 하나 없는 거리는 적막에 휩싸입니다. 불이 켜진 가게도 문을 연 식당이나 편의점도 없어서 음료 한 병 구하기조차 어렵습니다. 한밤중에 어둠 속에서 들려오는 건 오직 당신 발자국 소리뿐. 마치 시간이 멈춘 먼 시골 마을에 홀로 남겨진 듯한 기분이 듭니다. 전기, 수도, 인터넷이 없는 이곳에서는 삶이 다른 나라에서처럼 분주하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서두르지 않고 현대적인 편리함을 기다리지도 않습니다. 대신 부족함 속에서도 불편함 속에서도 그 순간을 천천히 음미하며 살아갑니다. 아프리카의 가난한 나라를 여행할 계획이라면 여러분이 당연하게 여기던 일상이 이곳에서는 사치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준비를 해야 합니다. 저는 부룬디를 떠난 뒤 이상하게도 그곳이 그리워졌습니다. 자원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기술과 빠른 속도가 사라진 세상에서 느꼈던 그 평온함 때문이었습니다. 스마트폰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촛불 아래서 친구와 놀며 웃는 아이의 미소를 보았을 때 느껴지는 그 특별한 감정. 아프리카의 이 동화 같은 순간들은 평생 잊을 수 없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6번. 어디서든 도움을 청하는 문화. 부룬디에서 가장 흔히 마주치는 습관 중 하나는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꼭 가난한 사람만은 아닙니다. 깔끔하게 정장을 입고 매달 월급을 받는 직장인조차 원하는 것이 있으면 서슴없이 부탁합니다. 잘 차려입고 예의 바르게 대화를 나누던 사람이 갑자기 손을 내밀며 돈이나 도움을 요청하는 일은 이곳에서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자주 들을 수 있는 부탁 중 하나는 오늘 차가 고장나서 고칠 돈이 없어요. 도와주실 수 있나요? 입니다. 차 이야기가 아니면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장례비가 필요합니다. 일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안쓰러운 사연처럼 들리지만 곧 이런 이야기들이 사실상 생활 속 도움 요청의 한 부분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도움을 주든 거절하든 상대방이 전혀 기분 나빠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는 것은 순전히 당신의 선택이며 부담을 느낄 필요도 없습니다. 부룬디에서는 서로 돕는 것이 좋은 일이지만 거절한다고 해서 비난받는 일은 없습니다. 모든 것이 그저 가볍게 받아들여집니다. 혹시 이런 부탁을 피하고 싶다면 조금 실망할 수도 있습니다.
부룬디 사람들은 물어볼 수 있다면 좋은 것이라는 단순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두 번 거절해도 곧 새로운 이야기와 새로운 이유로 다시 찾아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제가 새 차를 사느라 돈이 없는데 저 좀 도와주시겠어요? 처럼 농담 섞인 대응을 해보는 것도 일종의 게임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룬디 인구의 70% 이상이 빈곤선 아래에서 살고 있으며 1인당 연평균 소득은 약 900달러로 서방 국가들과 비교하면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이런 이유로 도움을 청하는 문화가 사회 전반에 자리 잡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일상생활을 이어가기 위해 실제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5번 부룬디의 커피는 특별하다. 바나나와 더불어 부룬디의 커피 또한 이 나라가 자랑하는 대표적인 농산물입니다. 이상적인 기후와 비옥한 토양 덕분에 부룬디의 고지대 언덕 곳곳에는 커피 농장이 자리하고 있으며 세계 최고 품질의 아라비카 원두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부룬디 커피는 독특하고 깊은 풍미로 잘 알려져 있어 전 세계 커피 전문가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비록 경제적으로 가난한 나라지만 부룬디 농부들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부룬디 커피가 특히 돋보이는 이유는 전통적인 가공 방식과 세심한 생산 과정에 있습니다. 원두 선별부터 로스팅, 분쇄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이 정성스럽게 이루어져 세련되고 잊을 수 없는 커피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 결과 부룬디 커피는 국제적인 명성을 점점 높이며 나라의 자부심이 되고 있습니다. 커피와 더불어 부룬디의 문화적 상징 중 하나는 왕실북입니다. 이는 단순한 북이 아니라 나무 줄기를 깎아 만든 몸통에 동물 가죽을 씌운 독특한 악기입니다. 부룬디 역사에서 이 북은 단순한 연주 도구를 넘어 권력과 신성함을 상징했습니다. 축제나 의식, 특히 왕실 행사에서 자주 등장했으며 이 북을 연주하려면 재능뿐 아니라 높은 사회적 지위를 가진 특별한 가문 출신이어야 했습니다. 왕실북은 단순히 음악의 일부가 아니라 조상과 역사적 가치를 존중하는 부룬디 전통 문화의 중요한 한 축입니다. 북을 연주하는 사람들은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는 동시에 문화적 가치를 지키고 다음 세대에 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부룬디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고품질 농산물을 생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깊고 다양한 문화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커피 농장에서부터 왕실북에 이르기까지 각각의 산물과 의식에는 이야기와 역사적 가치가 담겨 있으며 이는 부룬디 국민의 정신적 힘과 자부심을 고스란히 보여줍니다. 4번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부룬디에서의 삶은 현대적이고 편리한 생활에 익숙한 사람들에게는 상상하기 힘든 큰 도전입니다. 이곳 대부분의 사람들은 영구적인 집을 소유하지 못하고 나뭇가지나 풀, 잎, 심지어 진흙으로 만든 임시 움막에서 살아갑니다. 이러한 단순한 집에는 침대가 없는 경우가 많아 가족들은 바닥에서 직접 잠을 잡니다. 혹독하게 들릴 수 있지만 다행히 부룬디의 열대 기후는 밤에 거의 추운 경우가 없어 야외에서 자는 것이 그나마 견딜 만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전 세계가 디지털로 연결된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부룬디 사람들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가정의 정의 보급률은 약 7.6%에 불과하며 인터넷 접속률은 더욱 낮아 약 3%에 그칩니다. 휴대전화를 충전하려면 충전소까지 가져가야 하며 다른 나라에서는 당연한 인터넷과 휴대전화 충전이 이곳에서는 사치로 여겨집니다. 해가 지면 거리는 매우 조용해집니다. 가로등도 노점상도 없고 도시는 마치 먼 시골 마을처럼 변합니다. 부룬디를 방문한다면 교통수단에도 적응해야 합니다. 자동차나 버스, 비행기가 흔한 곳에서는 자전거나 도보 이동을 꺼릴 수 있지만 부룬디 사람들에게 도보는 가장 기본적인 이동수단입니다. 자전거는 이곳에서 사치품으로 선진국의 고급 자동차에 비견될 정도입니다. 가장 흔한 대중교통은 돼지우리라 불리는 작은 미니버스인데 좌석이 없고 요금은 약 10센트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좁고 불편한 환경을 피하려고 이를 이용하지 않고 10km 이상을 걸어가기도 합니다. 교통뿐 아니라 부룬디의 기반 시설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고속철도는 없고 심지어 포장도로조차 드뭅니다. 대부분의 도로는 비포장 흙길로 비가 오면 진흙탕이 됩니다. 농촌 지역에는 깨끗한 식수가 없어 사람들은 근처 우물에서 물을 길어 오는데 끓이지 않으면 마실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기에는 물 부족이 더욱 심각해집니다. 또한 부룬디의 삶은 저녁 6시 이후 멈춘 듯 조용해집니다. 가로등과 밤에 활기가 넘치는 대도시에서 온 사람들은 부룬디에 도착하면 확연한 변화를 느낍니다. 저녁 6시가 되면 가게는 문을 닫고 노점상도 사라지며 생수 한 병조차 구하기 어렵습니다. 관광객 제시카는 부룬디에서 해가 지면 어둠이 모든 것을 덮고 밤문화는 전혀 없으며 적막하고 황량해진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작은 가게마저 일찍 문을 닫기 때문에 물을 직접 준비해야 했고 밤에는 물을 구하는 것이 큰 어려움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부룬디에서는 인터넷과 전기의 부족이 생활을 훨씬 더 힘들게 합니다. 영국인 교사 레이첼은 부룬디 외딴 지역에서 생활한 경험을 공유하며 우물에서 물을 길어와야 했고 정전 때문에 물을 끓이지 못할 때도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녀는 어느 날 48시간 넘게 전기가 나가 요리를 하거나 물을 끓일 수 없었던 일을 회상하며 이 경험을 통해 내가 평소 당연하게 여기던 기본적인 편안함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3번 왕실북. 부룬디에서 커피만큼이나 빼놓을 수 없는 문화적 상징이 바로 왕실북입니다. 이는 이 나라의 역사와 문화를 깊이 담고 있는 중요한 상징물입니다. 이 북은 다른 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반 북과는 전혀 다릅니다.
단단한 나무줄기를 사용해 만들며 전통 장인의 손길로 정교한 무늬가 새겨져 있습니다. 북면에는 주로 소나 염소 가죽이 팽팽히 씌워져 깊고 울림 있는 소리를 냅니다. 왕실북은 단순한 악기가 아니라 부룬디 문화에서 권위와 신성함을 나타내는 상징입니다. 부룬디 사람들에게 북은 공연뿐 아니라 신을 부르고 인간과 초자연 세계를 이어주는 신성한 매개체로 여겨집니다. 축제, 종교의식, 왕실 행사 때마다 울려 퍼지는 왕실 북소리는 과거 세대의 힘을 드러내며 부룬디의 문화적 정체성을 지켜왔습니다. 이 장엄하고 힘있는 북소리는 행사의 분위기를 한층 엄숙하게 만들고 조상들의 보호와 가호를 상징합니다. 북이 울릴 때마다 사람들은 조상들의 존재와 영적 세계와의 연결을 느끼며 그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부룬디에서는 누구나 왕실 북을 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북 연주자가 되려면 음악적 재능뿐 아니라 높은 사회적 지위를 지닌 특별한 가문 출신이어야 하며 선대 연주자에게 직접 배워야 합니다. 북을 연주하는 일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큰 영계와 깊은 의미를 지닌 임무입니다. 그래서 북은 단순한 악기를 넘어 권위와 존경, 그리고 부룬디 국민의 단결을 상징합니다. 북 연주자들은 신성한 소리의 수호자라 불리며 단순한 예술가가 아니라 공동체의 지도자로서 국가의 문화유산과 전통을 지켜나가는 책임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번 부룬디의 생태 불균형. 중앙아프리카의 작은 내륙 국가인 부룬디는 역사 속에서 크고 작은 변화를 겪어왔습니다. 그중 가장 큰 변화는 인구 증가와 농경지 수요의 급격한 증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과거 부룬디는 울창한 숲으로 뒤덮여 있었지만 인구가 늘고 식량 수요가 커지면서 광활한 숲이 사바나와 농경지로 전환되었습니다. 이 변화는 풍부한 산림이 경작지와 주거지로 대체되는 큰 환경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오늘날 부룬디에는 고지대나 외딴 지역에 소규모의 숲이 남아있지만 그 면적은 해마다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농가들은 땅을 경작하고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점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하며 토지가 부족해지고 관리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는 농업 생산뿐 아니라 천연자원 보존에도 큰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농업 확장은 늘어나는 인구를 먹여 살리기 위해 불가피하지만 그 대가로 부룬디의 야생동물과 생태계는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경작지로 변한 땅은 많은 동물들의 자연 서식지를 줄이거나 완전히 없애버렸습니다. 한때 울창했던 숲은 이제 드문드문 흩어진 작은 숲 조각들로만 남았고 그 속에서 살던 야생동물들은 터전을 잃었습니다. 대신 황폐한 땅이 늘어나며 지역의 생물 다양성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서식지가 줄어든 동물들은 먹이와 보금자리를 찾아 인간 거주지 쪽으로 점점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특히 농촌 지역의 일부 주민들은 여전히 자연에서 먹거리를 얻으며 생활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농업이 주요 생계 수단이지만 모든 가정이 스스로 충분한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일부는 남아있는 숲과 사바나에서 야생동물이나 식물을 채집해 사용합니다. 그러나 자연에서 식량을 얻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지역 야생동물은 점점 더 위협받고 있습니다. 인간과 동물이 자연 자원을 함께 사용하게 되면서 우려되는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평화롭게 살아온 지역 동물들은 서식지를 잃고 이제는 먹이를 찾아 마을 근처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영양, 원숭이, 새 등 일부 종들은 먹이를 찾아 인간 거주지로 이동하면서 원치 않는 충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는 해당 동물들의 생존을 위협할 뿐 아니라 인간과 동물 간의 갈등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부룬디의 현 상황은 인간 개발과 환경 보존 사이의 불안한 균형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점점 줄어드는 토지 자원 속에서 자연 채집에 의존하는 현실은 생태계와 야생동물의 장기적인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속 가능한 자원 관리와 함께 야생동물을 보호하고 부룬디의 생물 다양성을 지키기 위한 적극적인 대책이 필요합니다. 1번 탕가니카 호수. 중앙아프리카의 작은 나라 부룬디는 풍부한 문화유산뿐 아니라 독특한 자연 경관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적인 자연의 경이로움 중 하나는 바로 탕가니카 호수입니다. 이 호수는 수량 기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크고 수심 역시 러시아의 바이칼 호수 다음으로 깊은 담수호입니다. 탕가니카 호수는 부룬디를 비롯해 탄자니아, 콩고 민주공화국, 그리고 르완다 등 네 나라의 경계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약 32,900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면적과 최대 1,410m에 이르는 깊이를 자랑하며 주변 수백만 명의 생존에 필수적인 담수 공급원일 뿐 아니라 생물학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보고입니다. 호수 아래에는 200종이 넘는 물고기가 서식하며 그 대부분은 이곳에서만 발견되는 고유종입니다. 특히 탕가니카 시클리드 같은 독특한 어류와 다양한 새우종 등은 연구자와 생물 탐험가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룬디는 세계에서 가장 전설적이며 가장 긴 강 중 하나인 나일강의 발원지이기도 합니다. 부룬디 동부의 작은 시내들이 모여 나일강을 이루며 이 강은 동아프리카 여러 나라를 거쳐 지중해로 흘러갑니다. 나일강의 발원지를 품고 있는 부룬디는 아프리카 하천 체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세계의 위대한 강을 연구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자연을 사랑하는 여행자들에게 매력적인 목적지가 되고 있습니다. 커피와 바나나 농장이 끝없이 펼쳐진 부룬디의 언덕에서부터 나일강을 품은 맑고 투명한 가을까지 부룬디의 자연은 순수하고 아름다우며 동시에 전 세계 생태계의 중요한 일부입니다. 탕가니카 호수든 나일강이든 부룬디는 이 지역 생태계의 풍요로움과 다양성을 증명하는 장관을 선사합니다. 푸른 언덕을 물들이는 커피 농장, 독특한 생태계를 품은 신비로운 탕가니카 호수, 그리고 국가 문화 속 권위와 신성함을 상징하는 왕실 북까지 부룬디는 이야기로 가득한 나라입니다. 기회가 된다면 직접 방문해 이 모든 매력을 온몸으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이처럼 특별한 나라에서 삶과 자연의 리듬에 녹아드는 것만큼 멋진 경험은 없을 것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여정을 놓치지 않으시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